열 살 난 개구쟁이 리카르도는 울타리를 뛰어넘다 불의의 사고를 당했습니다. 튀어나온 철사에 옷자락이 걸리는 바람에 땅바닥에 머리를 부딪힌 것입니다. 사고 이후 아이의 시력이 점점 약해졌습니다. 칠판의 글씨가 흐릿해지더니 나중에는 맨 앞자리에서도 글씨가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학교에서는 맹인을 가르칠 수 없다며 아이를 퇴학시켰습니다. 좋다는 병원을 다 찾아가 봤지만 영영 시력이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는 진단뿐이었습니다. 이제 이 어린 소년은 축구도 자전거를 타는 것도 친구들과 뛰어노는 것도 못하게 되었습니다. 친구들은 앞을 보지 못하는 리카르도를 놀려댔습니다. 철없는 아이들의 악의 없는 놀림이었지만 리카르도의 여린 마음에는 감당할 수 없는 상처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재림교회의 개척대장이던 사촌형이 리카르도를 개척대 소풍에 데려갔습니다. 가서 뭘 할 수 있을까 싶어 내키지 않았지만 형의 고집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예상과는 달리 리카르도는 정말 즐겁고 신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이는 기꺼이 개척대에 가입했고 오래지 않아 침례를 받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침례를 받으려면 십계명을 모두 외워야 했는데 리카르도는 성경을 읽을 수조차 없었습니다. 낙담에 빠진 소년을 어머니는 격려해 주셨습니다. 리카르도, 하나님이 뜻하시면 너는 꼭 침례를 받게 될 거야. 누나가 동생의 지원군으로 나섰습니다. 누나는 앞을 못 보는 동생이 십계명을 모두 외울 때까지 구절구절을 반복해 읽어주었습니다. 금요일 저녁 다시 침례 예비반이 열렸습니다. 자, 누가 가장 먼저 십계명을 암송하시겠습니까? 다들 숨을 죽인 가운데 리카르도가 손을 번쩍 들었습니다. 리카르도는 십계명을 완벽하게 암송했습니다. 모두들 소년의 의지와 노력을 크게 칭찬했습니다.
바로 다음 날 안식일 아침 리카르도는 침례를 받았습니다. 얼마 뒤 안식일 학교에서 선교지 소식 순서를 진행해달라는 부탁이 들어왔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시키는 것이 좋겠다며 반대했습니다. 글을 읽지 못하는데 어떻게 선교지 소식을 맡을 수 있겠어요? 안식일 학교 교장 선생님은 아이를 부드럽게 감싸 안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지 다 들었지? 너의 실력을 보여줄 때가 온 것 같구나. 다음 안식일 멋지게 해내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을게. 또다시 누나가 도와주었습니다. 리카르도가 선교지 소식 내용을 모두 암기할 때까지 누나는 원고를 반복해 읽어주었습니다. 다음 안식일 리카르도는 자신이 맡은 순서를 완벽히 해냈습니다. 스물다섯 살의 신학생으로 성장한 리카르도는 개척대 지도교사로 봉사했으며 앙골라 전역의 교회를 다니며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가 증거하는 말씀을 듣고 수십 명이 침례를 받았습니다. 이번 기 성도 여러분은 리카르도의 고향인 앙골라 루안다의 학교 건축 사업을 후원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미래의 동량들이 자라날 배움터를 짓는 이 사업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